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첫 화면에서 원광 디지털대학교 동양학과 2022학년도 신편입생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제가 사주 명리 공부를 시작한 곳입니다. 바야흐로 수능을 며칠 앞두고 있고 새로운 입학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사회 진출과 새로운 꿈을 꾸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실 텐데요. 사주 명리에 뜻을 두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원광 디지털대학교 동양학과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이라 생각하여서 소개를 드리는 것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보고 아는 고전의 기격 사주 해석편, 오늘도 높이 출세하고 복을 누린 고전의 기격 사주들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사주를 구성하는 육십갑자는 6개의 순으로 구성되는데요. 연월일시의 사주의 순의 구성을 보고 그 사주가 가지는 의미를 찾고 간지를 구성하는 수리의 관계를 통해서 상수적 해석으로 기격의 구성을 찾는 사례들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늘도 만세력 어플로 자신의 사주를 띄워놓으시고 비교해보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례는 일순포과격입니다. 일순포과는 일순을 감싼다는 의미로 연월일시의 사주의 구성이 한 순의 처음과 끝을 포함하고 있으므로 큰 지역을 다스리는 사람으로 출세하여서 복을 누린 기격을 일순포과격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육십갑자는 갑자, 갑술, 갑신, 갑오, 갑진, 갑인의 6개의 순으로 구성되는데요. 사주의 연주가 순을 시작하는 간지가 되고 사주의 순의 마지막 간지가 있으면 일순포과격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주에 갑자와 계유가 있고 갑술과 계미, 갑신과 계사, 갑오와 계묘, 갑진과 계축, 갑인과 계해가 있게 되면은 일순포과가 되어 한 지역을 포괄하여 다스리는 기격의 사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례사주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수의 사주는 갑진년 갑술월 계축일 기미시 사주로 연주가 갑진으로 순을 시작하는 간지이고 갑진의 순은 계축이 바로 끝을 형성하는 간지인데 일주가 바로 계축으로 형성된 일순포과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태부의 사주는 갑술년 신미월 계미일 계축시 사주로 역시 한술이 시작하는 갑술이 연주를 구성하고 있고 갑술순의 끝인 계미가 바로 일주를 형성하고 있는 일순포과를 형성하였습니다. 이렇게 연주와 일주가 틀을 구성하는 형태는 연주의 조상을 의미하는 연주의 영광이 자신을 의미하는 일주로 연결되는 구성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두 사주의 구성이 모두 토가 태과한 구조이지만 갑진과 계축, 갑술과 계미로 순의 처음과 끝을 구성하는 일순포과를 형성하여 원수와 태부의 지위에 오르고 말년까지 복을 누린 기격의 사주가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대연허일격입니다. 대연허일은 주역의 대연수인 50에서 하나를 뺀 49를 의미하는 것으로 연월일시 사주의 연주에서 시작하여 49번째의 간지가 시주에 오면은 그것은 높이 출세하고 복을 누리는 대연허일의 기격의 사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주역에서 50은 대연수라 하고 주역점인 시초점에서는 태극을 의미하는 1을 제외하고 49를 씁니다. 그래서 49는 활용의 의미를 가지는 수입니다.
60갑자에서 49의 간격을 둔 간지는 천간은 서로 생하고 지지는 같은 글자가 되는 관계로, 이것이 연주와 시주를 구성하는 사주는 평범한 사람이 얻을 수 없는 기격의 사주라는 것입니다. 사례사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상의 사주는 무인년 병진월 기해일 병인시 사주로 갑자표에서 보면은 무인에서 시작하여 병인의 사이는 49수의 관계를 형성하고 있고, 이것이 연주와 시주를 형성하여 시간의 병화가 연간의 무토를 생하고 지지는 인목으로 같은 환경을 구성하여 연주와 시주와 서로 화합하는 대연 허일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좌성의 사주도 보면 갑진년 정축월 신축일 임진시 사주로 갑진에서 임진까지는 49수의 관계이고 연주인 갑진과 시주인 임진은 천간은 수생목으로 시가 년을 생하는 구조이고 지지는 진토로 같은 환경을 구성하여 연주와 시주가 서로 화합하는 대연 허일격을 형성하였습니다. 이렇게 두 사주는 연주와 시주가 49수의 관계를 형성하고 서로 화합하는 대연 허일격을 형성하여 승상과 좌승의 자리에 오르고 말년까지 복을 누린 기격의 사주가 된 것입니다. 바로 보고 아는 고전의 기격 사주 해석. 오늘의 기격 사주는 연월일시의 사주 구성이 60갑자 6개의 순을 시작하는 간지와 마지막 간지가 있어서 복을 누린 기격인 일순포과격과 사주의 연주와 시주가 대연 허일의 수인 49수의 관계이고 서로 화합하는 기격을 형성한 대연 허일격을 탐구하였습니다. 고전 해석은 철저한 임상 결과를 바탕으로 서술된 것이므로 현대 사주 해석에도 참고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